3초, 단 3초 만에 미국 최대 콘서트장이 뒤집혔다. 그날 캘리포니아의 모래바람조차 숨을 멈춘 듯 고요했다. 사막 한복판에 자리한 코첼라 메인 스테이지. 빛과 소리가 뒤엉킨 그 무대 위로 한 명의 한국인 소년이 등장했다. 작은 체구, 정제된 한복 자락, 그리고 조용한 눈빛. 누군가는 아직 이름조차 낯설었을지 모른다. 그러나 단 3초 뒤, 이 소년은 사상 초유의 장면을 만들어냈다. 12만 명의 관객이 한국어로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한 것이다. 그것도 놀라움이나 유행이 아닌 마치 오래전부터 익숙했던 가락처럼 입에 맴도는 멜로디였다. 무대는 시작되었고 그와 동시에 미국 서부의 밤도 달라졌다. 서정적인 민요 아리랑이 기타와 현악 사운드에 녹아들며 공간을 채우자 LED 화면엔 푸른 용과 붉은 봉황이 어우러지는 영상이 펼쳐졌다. 천천히 걸어 나오는 정동원의 모습에 관객석 곳곳에서 놀란 숨소리가 터져나왔다. 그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고 말도 하지 않았다. 단지 정면을 바라봤을 뿐인데도 그 정적 안에 무언가 거대한 감정이 있었고 누군가는 이미 눈시울을 붉히고 있었다. 그의 첫마디는 영어였다. 하지만 발음은 어색하지 않았고 오히려 고요한 확신처럼 울렸다. 관객들을 향해 천천히 고개를 숙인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This is not just music. This is our story. 그리고 첫 곡이 시작되자 미국 전역에서 몰려든 12만 명의 관객은 전혀 낯설지 않은 듯 익숙한 화음처럼 함께 한국어 가사를 불렀다. 그 순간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섰다. 한 명의 아티스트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해 관객의 마음속으로 직접 건넨 인사였고 그것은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는 마법 같았다. 정동원. 이제 사람들은 이 이름을 단순한 가수의 이름이 아닌 하나의 장르로 기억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믿기 힘든 이야기는 그저 우연이나 마케팅의 결과가 아닌 진심과 감동이 만들어낸 실제다. 오늘 우리는 그날의 현장을 되짚어 보려 한다. 왜 정동원의 무대에 전 세계가 숨을 죽였는지, 그 한 곡이 어떻게 사람들의 언어를 바꿔놓았는지. 이 이야기는 바로 지금 시작된다. 정동원의 등장은 예고된 것이었지만 그 반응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다. 사전 예매 당시만 해도 그가 코첼라 메인 스테이지에 단독으로 오른다는 사실에 대해 미국 언론은 잠잠했다. 몇몇 K-팝 팬 커뮤니티에서는 기대와 의심이 뒤섞인 반응이 오갔고 현지 음악 비평가들조차 그의 이름 석자에 익숙하지 않았다. 하지만 정동원은 그런 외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다. 그는 인터뷰에서 단 한마디로 말했다. 무대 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 이야기를 노래로 전하는 것뿐이라고. 리허설은 새벽부터 시작됐다. 무대는 전통과 현대를 오가는 콘셉트로 설계되었고 강강술래의 원형을 무용수들이 그리는 가운데 중심에는 정동원이 위치했다. 사물놀이 장단이 베이스 드럼으로 재해석되며 울려 퍼졌고 전통 가락 위에 올려진 전자기타는 예상외의 조화를 이뤘다. 정동원은 그 속에서 민요와 트로트, 그리고 현대적인 선율을 끌어안으며 무대를 채워나갔다. 공연 당일 저녁, 해가 지고 코첼라 계곡에 서서히 어둠이 내려앉자 LED 스크린에는 서서히 거대한 눈동자가 떠올랐다. 이는 무대의 시작을 알리는 시그널이었다. 중앙 무대 조명이 집중되고 그 중심에 선 정동원이 모습을 드러내자 객석에서는 일제히 환호가 터져나왔다. 그러나 그 환호는 오래가지 않았다. 모두가 숨을 고르듯 조용해졌고 그의 첫 음절이 공간을 가르자 공기가 바뀌었다. 첫 곡은 누구나 예상할 수 없었던 구성으로 시작됐다. 아리랑의 전통 선율이 흐르고 이어지는 멜로디는 정동원의 대표곡 중 하나인 누가 울어로 자연스럽게 전개되었다. 한국어 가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관객들이 그 가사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 발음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진심은 뚜렷했다. 이는 단순한 유튜브 자막 효과나 팬들의 사전 연습이 아닌 정동원의 감정에 이끌려 자연스럽게 형성된 공감의 소리였다. 한 팬의 얼굴이 스크린에 잡혔다. 눈가가 촉촉히 젖은 채 손으로 가슴을 누르며 따라 부르는 모습이었다. 그녀는 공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나는 한국어를 전혀 모르지만 그 소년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내 심장이 먼저 알아챘다. 그것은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진심이었다. 무대의 중반부로 이어지며 정동원은 더욱 깊은 감정을 끌어올렸다. 두 번째 곡 잘 자요 내 사람아는 현악 사운드와 어우러져 극적인 감정을 자아냈고 무대 위 LED에는 한국의 사계절 풍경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펼쳐졌다. 봄의 진달래, 여름의 장마, 가을의 억새, 그리고 겨울의 눈이 정동원은 그 계절들 사이를 걷듯 무대를 움직였고 관객들은 마치 시간 여행을 하듯 따라갔다. 그리고 마침내 그 순간이 찾아왔다. 공연의 클라이맥스. 무대 전체 조명이 차분하게 꺼지고 무대 중앙에서 한 줄기 푸른 조명이 정동원을 감쌌다. 음악이 멈추고 그는 조용히 마이크를 들었다.
그리고 영어와 한국어가 섞인 그 문장을 꺼냈다. This is not just K-pop. This is 우리 이야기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객석에서는 환호가 아닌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이내 천천히 하나둘씩 12만 관객이 다시 노래를 따라 불렀다. 그 장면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고 그 순간만큼은 국적도 언어도 존재하지 않았다. 오직 정동원의 진심과 그에 화답하는 마음들만이 남아있었다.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감탄이 이어졌다. 한 할리우드 음향 감독은 뒷무대에서 제작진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나는 평생 수많은 스타들의 무대를 봐왔지만 무대 위에서 관객의 호흡과 울음까지 움직이는 가수는 드물었다고. 이어 그는 한마디를 더했다. 이 소년은 오늘 이 사막에 씨앗을 심었다고. 관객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반응이 이어졌다. SNS에는 수천 건의 실시간 영상이 올라왔고 정동원의 이름은 미국 트위터 트렌드 1위에 올랐다. 빌보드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번 코첼라 공연 리뷰를 통해 정동원의 무대를 2일차 최고의 순간으로 꼽았으며 미국 음악 매거진 롤링스톤은 사막을 울린 순수한 음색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기사를 냈다. 영국의 음악 평론지 NME는 동양의 감성과 서양의 기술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환상적 퍼포먼스라며 정동원이 단지 가수가 아닌 문화의 전달자 역할을 했다고 평했다. 놀라운 사실은 공연 이후에도 이어졌다. LA 통합교육구는 정동원의 무대를 보고 깊은 인상을 받은 교사들의 요청으로 2025년 가을 학기부터 K-팝과 한국 문화 수업의 정규 커리큘럼에 정동원의 공연 영상과 노래 가사를 포함시키겠다고 발표했다. 이 과목은 음악뿐 아니라 한국어 발음, 문화적 상징, 민요 해석 등을 포괄하며 미국 중고등학생들에게 또 다른 창의적 교육 자원이 될 예정이다. 한편 공연을 함께 관람한 미국 현지 교사인 메리 윌슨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늘 아이들이 가사에 자극받는 팝음악을 걱정해왔다. 그런데 오늘 밤 이 조용한 소년의 목소리에 학생들이 눈물을 흘리는 걸 보고 깨달았다. 진짜 교육은 마음을 움직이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정동원은 무대 뒤에서 따로 인터뷰를 하지 않았다. 대신 손으로 가슴을 누른 채 동료 스태프들과 고개를 숙이며 천천히 퇴장했다. 그날 밤 코첼라 계곡엔 사막의 바람 대신 한 곡의 멜로디가 남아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문화와 세대, 언어를 초월한 교감의 여운이었다. 공연이 끝났을 때 관객들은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다. 화려한 불꽃도 없었고 흔한 앙코르도 없었다. 조명이 천천히 꺼지고 무대는 고요 속으로 가라앉았다. 하지만 정동원이 마지막 곡으로 남긴 누가 울어의 멜로디는 마치 이슬처럼 잔잔히 남아 사막의 밤 공기 사이를 오래도록 맴돌았다. 누군가는 눈을 감은 채 그 여운을 음미했고 누군가는 핸드폰을 꺼내 녹음을 멈추지 않았다. 마치 지금 이 순간을 잊고 싶지 않다는 듯이 무대에서 내려온 정동원은 기자들 앞에 서지 않았다. 별도의 인터뷰도 화려한 뒷이야기도 없었다. 그저 자신이 입고 있던 무대복의 단추를 하나하나 천천히 잠그고 스태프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퇴장했다. 그리고 그 장면을 바라보던 한 외신 기자는 조용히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다고 전해진다. 오늘 이 아이는 노래를 하지 않았다. 그는 세상을 울렸다. 며칠 후 정동원의 무대는 각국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고 미국 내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그의 노래 가사를 해석하고 공유하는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확산되었다. 단지 음악을 넘어서 하나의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한 것이다. 누군가는 SNS에 기재 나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썼고 또 다른 이는 정동원의 음악을 듣고 있으면 내 안에 오래된 기억들이 깨어나는 기분이라 표현했다. 이 모든 현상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진심이 있었다. 어떤 화려한 조명이나 기술이 아니라 한 소년이 자신의 목소리로 세상에 건넨 가장 순수한 형태의 인사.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국경과 언어를 초월한 공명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질문을 던지게 된다. 어떻게 한 명의 소년이 단 한 곡의 노래로 12만 명을 울리고 미국의 교육제도와 문화 감수성마저 변화시킬 수 있었을까? 그 대답은 아마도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가진 조용한 힘, 그리고 진심이라는 두 글자에 담겨 있을 것이다. 오늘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그의 노래가 재생되고 있을 것이다. 누군가는 그 노래를 듣고 자신만의 감정을 떠올리며 조용히 눈을 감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묻게 된다. 음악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진짜 울림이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인가? 트로트 365 뉴스는 그 여운을 기억하며 다음 이야기를 준비한다. 정동원이 남긴 흔적이 또 어디로 향할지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보게 될 것이다.